여러분, 만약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질문 앞에서 한순간 할 말을 잃을 겁니다. 머릿속에는 지금껏 경험했던 잊지 못할 많은 기억들과 미뤄왔던 수많은 일들이 스쳐 지나가겠죠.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던 순간, 보고 싶지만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언젠가 시간이 되면 하겠다고 미뤄두었던 소소한 행복들 말입니다. 우리는 늘 시간이 충분하다고 착각하며 살지만 사실 우리의 삶은 유한하잖아요. 그렇기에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내느냐가 결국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친구의 집을 방문했는데 그 친구는 며칠 전 세상을 떠난 아내의 물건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서랍을 열고 남색 보자기에 고이 쌓여 있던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상자를 열자 금빛 단추가 빛나는 검은색 벨벳 재킷이 나왔습니다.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재킷은 15년 전 우리가 처음 뉴욕으로 여행을 갔을 때 아내가 산 거라네. 그런데 아내는 단 한 번도 이걸 입지 않았어. 특별한 날에 입으려고 아껴둔 거지. 하지만 오늘, 바로 오늘이 그날이 된 것 같네. 그는 그 재킷을 장례식장에 가져갈 아내의 다른 물건들과 함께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제프를 향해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것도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아끼지 말게. 우리 인생은 하루하루가 이미 특별한 날이니까. 그 순간부터 제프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언젠가라는 단어를 자신의 사전에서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이제 그는 좋아하는 책을 마음껏 읽었고 청소는 조금 덜했습니다. 막연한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히기보다 사랑하는 아내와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고 음악을 듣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는 값비싼 크리스털 잔을 더 이상 찬장 속에 두지 않고 매일의 식탁에서 꺼내어 사용했습니다. 언젠가 입어야지 하고 고이 간직해뒀던 새 옷도 동네 슈퍼마켓에 갈 때 입고 싶으면 그냥 입었습니다. 언젠가 어느 날과 같이 막연한 미래를 뜻하는 말은 이제 그에게 아무 의미도 소용도 없습니다. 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당장 보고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면 지금 들었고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바로 먹었습니다. 그에게는 매 순간순간이 바로 특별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이 남은 인생의 가장 특별한 날일 수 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우리는 왜 행복을 미루며 살까요? 조금만 더 지나면 형편이 나아지고 행복해질 거야 라는 생각, 조금만 더 참으면 더 좋은 날이 올 거야 라는 자기 위안. 하지만 그 언젠가는 과연 언제쯤 올까요? 단언컨대 안타깝게도 그날은 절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직장을 얻으면 행복해질 거야. 승진하면, 연봉이 오르면 행복해질 거야. 결혼하면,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면 행복해질 거야. 집을 사고 빚을 갚으면 행복해질 거야. 자식이 취직을 하면, 자식이 결혼하면, 손주가 태어나면, 손주가 학교에 입학하면, 손주가 결혼하면. 그런데 여러분, 그런 조건부 행복은 끝이 없고 우리의 욕심은 한이 없습니다. 한 단계를 넘어가면 또 다른 조건과 욕심이 생기고 우리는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모를 막연한 미래를 위해 당장의 행복을 미룹니다. 그 사이 인생의 시계는 쉴 새 없이 흘러가고 결국 우리 앞에 남는 건 후회와 아쉬움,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시간뿐입니다. 행복을 미래로 미루는 것은 마치 아름다운 꽃이 피기를 기다리면서 정작 눈앞에 활짝 핀 꽃은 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소중한 사람과의 짧은 대화, 창밖에서 들어오는 햇살 한 줄기. 이 모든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특별한 날에만 꺼내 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예쁜 식기나 값비싼 와인을 특별한 날을 위해 고이 모셔둔 적, 좋아하는 옷이나 신발을 아깝다는 이유로 장롱 속에 묵혀둔 적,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타이밍을 핑계로 말하지 못한 적. 그러다가 그 특별한 날은 끝내 오지 않고 기회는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날은 바로 오늘 이 순간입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세우는 계획 속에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바로 이 순간 속에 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미래의 어느 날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이미 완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행복을 먼 훗날의 보상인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행복은 결코 성취의 결과가 아니라 매일매일 쌓아 올리는 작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얼마든지 행복이라는 선택지를 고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실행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지금 당장 마음을 전하세요. 나중에라고 미루지 말고 오늘 고마워, 사랑해, 보고 싶었어라는 말을 전해보세요. 그 짧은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울리고 내 삶도 따뜻하게 만듭니다. 사소한 것에도 즐거움을 느끼세요. 아껴두었던 좋은 차나 커피를 지금 당장 내려 마시고 예쁜 접시에 음식을 담아보세요. 작은 순간이 쌓여 삶을 빛나게 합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하고 싶었던 책 읽기, 산책, 그림 그리기 같은 일들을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걱정 대신 감사를 선택하세요. 내일의 막연한 불안보다 오늘의 감사할 일을 찾아보세요. 숨 쉬는 것, 걸을 수 있는 것, 나와 관련된 많은 사람들. 이미 우리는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은 언제나 그리고 누구에게나 예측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내일이 당연히 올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내일은 아무에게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을 살아내는 방식이 우리의 인생을 평가합니다. 제프의 친구가 말했던 그 한마디를 다시 떠올려 봅시다. 어떤 것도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아끼지 말게. 우리의 인생은 하루하루가 이미 특별한 날이니까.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은 언제일까요? 그건 다름 아닌 바로 오늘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단 한 번뿐인 기회이자 여러분의 행복이 꽃피울 가장 소중한 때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행복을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오늘이 가장 빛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